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화성시에 위치한 성현하우징 왔습니다. 대표님, 오늘도 십 평형 체류형 쉼터인가요?
아니, 아니고, 이번에는 우리가 지금 이 쓰고 있는 사무실을, 사무실을 제가 좀 팔려고 <laughs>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아, 사무실을요?
예.
아, 사무실은 팔기 또 처음입니다.
예. 사무실을 우리가 제가 지금 저쪽에다가 사무실이 좀 작아갖고 더 크게 재야 되니까 이 쓰던 사무실을 좀 중고를 해갖고 좀 저렴한 가격에 팔려고 하거든요.
아, 아, 중고로 판매를 하게 되면 그러면은 어떻게 판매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주택으로 판매를 하시는 건가요?
이게 우리가 준공용으로 제작한 거니까 준공용으로 가져가도 가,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일 층, 이 층 이렇게 다 인가요?
아니, 그 일 층, 이 층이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층만 팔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이 층만.
예.
일단은 시청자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층 외벽 같은 경우는 메탈 사이딩이에요.
예, 예. 이건 전, 전체 메탈 사이딩이에요. 전체 메탈 사이딩이고 이 앞에는, 요 앞에만 우리가 포인트를 해갖고 이거 저 외장재 루바르였거든요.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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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바.
예, 저건 좀 많이 엄청 비싼 거예요.
루바고 창 다 나 있고.
예. 예, 예.
어, 오케이. 그러면 한번 올라가서 그냥 <laughs> 보시겠습니다.
예, 이게 사이즈는, 사이즈는 십사 점 오 미터에 너비가 사천이백이에요.
예. 그럼 평수로는 열일곱 평 정도.
평수로는 열일곱 평 정도 되거든요. 예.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높이는 이 높이가 삼천사백 정도 나와요.
삼천사백.
예.
아, 좋습니다.
예.
그럼 위에 가서 한번 설명 좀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입구 이렇게 있고, 입구 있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루바, 루바 있고,
예, 여기 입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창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이게 출입문이요.
창 있고, 출입문, 출입문 이렇게 들어가면, 출입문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중문 있고,
예. 예. 들어와서 여기에서 타일을 깔아 있고, 예, 돈을 많이 벌려고 금색을 했어요.
타일 깔려 있고, 금색으로 <laughs>
전부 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벌었어요.
돈도 많이 벌었고, 야, 이거 가져가시는 분들 돈 많이 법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예, 신발장은, 여기 신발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신발장 있고, 이제 중,
예. 그 다음에 이게 삼 년도 미닫이 문이 있어요.
아, 미닫이문 중문까지 설치가 돼 있고, 어, 넓어요.
음.
십칠 평이니까.
예, 예.
쭉 들어가게 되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예.
예, 그거 감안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쭉 오시면,
예, 예, 예. 여기에는 지금 업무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 공간을 만들었어요.
아, 지금 업무를 볼 수 있게끔 돼 있고, 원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주방인가요?
예.
어떻게 된가요?
아니, 주방은 저쪽에 있어요.
아, 또 주방은 따로 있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업무를 보게끔 사무실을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사무실.
예, 예. 그리고 이 천정에다는 전부 다 편백루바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편백루바.
예, 편백루바도 제가 이 모양을 내갖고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 고급스럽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어쨌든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이 사무실 용도도 있을 수도 있고, 집 용도도,
이거 살림, 살림, 뭐, 이 재료, 그, 갖다가 간단히 뭐 살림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여기는 어떤 공간으로 하면 좋을지 한번 추천.
네, 여기는 거실로 해갖고 쓰면 예, 충분히 될 것 같고요.
거실. 거실이고 쭉 오시면은
네, 그 다음에 여기 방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사무실은 제, 제가 지금 쓰는 사무실인데, 예, 여기는 예, 방이에요.
아, 여기가 방이고, 방에 지금 창, 이중창
네, 창은, 창은 전부 다 이중창이에요.
이십이 밀리미터 페어.
예.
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쪽에 와갖고 여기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하고 정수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있어요.
공간 싱크대, 아, 이렇게 주방이 있고,
싱크대하고 찬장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이요.
여기가 화장실.
예.
아, 좋습니다.
화장실도 여기 그냥 샤워까지는 할 수 있거든요.
아, 샤워, 샤워 시설 있고, 환풍기 있고,
예, 예. 여기 환풍기 있고, 온수, 온수기는 삼십짜리였어요.
삼십 리터 온수기 있고, 창문 있고, 저렇게 수건, 수건 수납 공간 있고, 야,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전등
예, 등도 주방에서 등이 있고, 예, 등은 뭐 충분히 좀 밝게끔 하려고 등 설치를 해봤습니다.
등 있고,
<laughs>
그리고 여기 위에 천장 같은 경우에는 어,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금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십칠 평인 거죠?
예, 예. 예, 예. 이거 열일곱 평인데 우리가 중고니까 좀 저렴한 가격을 해갖고 그냥 천오백만 원에, 천오백만 원에 팔 생각이에요.
예. 예. <laughs> 후회 안 하시나요?
열일곱 평에 천오백만 원이게 되면 진짜로 쌀 거예요.
그러니까요. 후회 안 하시나요?
만들려게 되면 열일곱 평이게 되면 뭐 평당 삼백팔십만 원씩 계산한다 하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예요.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열일곱 평에 천오백만 원이면.
이거는 완전히 우리가 그냥 공짜로 <laughs> 제가 지금 여기다 사무실을 써야 되니까 이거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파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러면은 저렴한 가격에 넓은 이런 주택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은 거고, 대표님은 저기 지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없어져야 되니까 너무 좋은 거고, 서로 이제 상부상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없어야 되니까요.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예, 그러면은 천오백에 부가세 별도고, 운반, 운반은 어디든 가능하고,
예, 예. 예, 운반은 이, 그, 운송비하고 하차비는 별도로 해야 돼요. 예.
별도고, 뭐 어느 지역이나 가능하죠?
예, 어디나 가능한 거예요.
그래도 어디든 가능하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제 저기 보시면은, 저기 보시면은 지금 두꺼비집, 차단기 집이 있어요.
예, 예, 이게 차단기가 있고 있어요.
차단기가. 차단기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예. 아, 이거는 우리가 주택이라 해갖고 전부 다 주택용으로 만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예. 메인 차단기 있고, 화장실에는 고감도 차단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배선 차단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다섯 개로 개별로 이렇게 다.
예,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 바닥은 전기 온돌 판넬이고, 예, 바닥은 전기 온돌 판넬이고, 그 다음에 모노룸을 깔았어요, 이게.
전기온돌 판넬이고,
사 점 오 티 모노룸을 깔, 마감한 거거든요.
아, 사 점 오 티.
예.
아, 그러면은 여기는 그러면은 중도 일 지역 기준이니까 이 지역.
예, 이게 단열은 전부 다 중부 일 지역을 제가.
<laughs> 여기도 중부 일 지역.
예.
아, 단열에 진짜 민감하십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여기 십칠 평짜리 어, 이동식 주택, 요게 이제
예. 예. 그냥 사무실로 쓰실 분은, 어, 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무실로, 사무실로 쓰실 분들은 화성에 위치한 성현하우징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십칠 평짜리 중고 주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